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하늘궁 해외 영성순례단장으로 임명받은 박상순이라고 합니다. 며칠 전에 하늘궁 식구 중 친분이 두터웠던 한 분이 돌아가셨는데 신인님께서 오백궁에 보내셨다고 하셨습니다. 백궁 가시는 마지막 길에 함께하지 못한 아쉬움이 커서 보고 싶은 마음에 하루는 잠들기 전 소원을 빌었습니다. 잠들기 전에 소리내어 주문을 했어요. 오백궁에 가셨으니 오늘 밤 제 꿈에라도 꼭 한번 찾아와 주세요. 천사님 도와주세요. 열 번 주문을 하고 잠이 들었는데 그 소원이 이루어졌습니다. 꿈에서도 분명 돌아가셨는데 더 건강한 모습으로 환하게 웃으시며 짜잔하고 우리들 앞에 나타나셔서는 갑자기 자기 왼쪽 팔 소매를 걷어 붙이고 팔뚝을 쑥 내밀면서 만져보라고 하셨는데 팔뚝 피부가 얼마나 하얗고 부드럽고 눈이 부시던지 피부에서 빛이 났습니다. 얼마 전 신인님께서 백궁 사람들의 피부는 털이 없고 땀구멍이 없기 때문에 피부가 매끈매끈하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느낌에 백궁 사람 피부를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. 그렇게 본인은 백궁 사람이 되었다는 증거를 보여주시러 살짝 다녀가셨고 저는 비록 꿈속이었지만 백궁 사람 피부를 생생하게 체험을 했답니다. 참고로 백궁 가시기 위해 마음의 준비를 하고 계실 때 대화 중 제가 그분께 오백궁 가시게 되면 꼭 저한테 한번 찾아와서 백궁 소식 전해달라고 부탁을 드렸더니 약속 지키겠다고 하셨었습니다. 허경영 신인님을 안티하는 어리석은 자들이여. 아직도 두 팔 벌려 기다리고 계시는 신인님 품 안으로 하루속히 돌아오시길 기원합니다. 세계 황제 허경영.